삼성전자가 지난 23일 자회사 하만을 통해서 독일 ZF의 ADAS 사업 인수를 발표했습니다. 인수 금액이 무려 15억 유로, 우리 돈으로 2조 6천억 원이나 됩니다. 2017년에 삼성전자가 하만을 9조 원에 인수한 이후에 8년 반 만에 빅딜입니다. 야, 삼성이 이렇게까지 큰 그림을 그리고 있구나 라면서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번 소식을 접하시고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오늘은 오디오 회사 하만이 왜 카메라를 샀는지, 변속기 만드는 줄 알았던 ZF는 왜 ADAS 사업을 팔았는지, 그리고 이 뒤에 숨어있는 삼성의 진짜 야심은 무엇인지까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은 하만 하면 오디오 회사로 알고 계실 거예요. 맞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하만 카돈 오디오 만드는 그 회사 맞습니다. 1950년대 미국에서 시드니 하만하고 버나드 카돈이 같이 만들어서 하만 카돈인데, 당시에 앰프가 히트를 치면서 회사가 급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1960년대 JBL 스피커도 인수하고 1980년대에는 렉시콘, AKG, 터보사운드, 알레니스, 사운드크래프트, 이후에는 마크레빈슨 등등 기술력하고 브랜드는 있지만 자금난에 허덕이던 브랜드들을 다 하만그룹 아래로 인수합병을 시키면서 로직 7 같은 서라운드 기술도 개발하게 되고 프로페셔널 오디오 시장을 거의 장악하게 됩니다. 이런 체급을 바탕으로 당시 하만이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까지 성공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사업 분야를 자동차 전장까지 넓히게 되죠. 물론 그때 자동차 전장 사업이라고 해봐야 뭐 카오디오를 공급하는 정도였어요. BMW 2세대 7 시리즈나 메르세데스 벤츠 6세대 E클래스에 하만 카돈 스피커를 공급하는 정도로 시작했는데 2000년대, 2010년대 들어오면서는 마틴 프로페셔널, AMX, 뱅앤올룹슨 자동차 사업부, 심포니 텔레카, 레드밴드, 타워섹, 자동차와 오디오, 비디오 같은 인포테인먼트를 연결하고 그 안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하는 회사들을 적극적으로 인수 합병하면서 기존에 오디오 잘 만들던 회사에서 자동차 전장을 잘하는 회사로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 실제로 삼성이 2017년에 하만을 인수할 때도 이미 매출의 60% 이상이 자동차 전장 사업 부분에서 나오고 있었다고 하죠. 아무튼 2017년에 삼성이 하만을 9조 원에 사오면서 하만은 디지털 콕핏 전체를 만드는 회사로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하게 됩니다. 디지털 계기판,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오디오까지 이걸 다 하나로 패키징해서 자동차 회사들에 공급을 했어요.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하만의 시스템을 그대로 사와서 장착한 차들이 꽤 많습니다. 예를 들면 메르세데스 벤츠 EQS에 들어가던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이거 하만이 만들어서 공급하던 겁니다. 아우디 MMI도 하만이 했죠. 페라리도 이제 하만이 합니다. BMW 노이에 클라세, iX3부터 해서 앞으로 모든 차에 들어가는 차세대 iDrive 시스템, HUD부터 디스플레이, 인포테인먼트, 사운드 시스템까지 이 전체를 하만이 만들어서 통째로 공급하는 거죠. 이렇듯이 하만은 이미 전세계 자동차의 실내, in-cabin을 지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하만이 최근 들어서 점유율이 조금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원래 2020년만 하더라도 하만이 전세계 자동차의 무려 27.5%의 디지털 콕핏을 만들어서 납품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올해 상반기에는 12.1%까지 점유율이 떨어졌다고 해요. 하만이 잘 되는 걸 보고 보시나 콘티넨탈 같은 회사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던 거죠. 야, 이거 두고 볼 수 없다. 우리도 전장 사업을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이 시장에 뛰어든 결과 디지털 콕핏 시장에서 하만의 점유율이 크게 떨어지게 됐고요. 하만 입장에서는 기존에 잘하던 디지털 콕핏만 계속 붙잡고 있어서는 미래 수익성이 악화될 게 불보듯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새로운 성장 동력, 차세대 먹거리가 꼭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바로 이때 재정난에 시달리고 있는 ZF의 ADAS 사업이 눈에 들어온 겁니다. ZF는 아마 많은 분들이 BMW에 들어가는 8단 자동 변속기 만드는 회사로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변속기 명가 맞지만 사실은 그 외에도 자동차에 들어가는 댐퍼나 스티어링 시스템이나 이런 수많은 부품들도 다 ZF가 만들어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올해 기준으로 전세계 자동차 부품사 순위 4위, 우리나라 현대모비스보다도 규모가 더 큰 독일의 국가대표 기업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ZF는 미래 자율주행 시대에 대비하기 위해서 ADAS 사업도 일찌감치 1990년대부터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1990년대에 개발하던 건 ABS나 ESC 관련 기술이라서 지금 시점에서 보면 에이 그게 무슨 ADAS 뭐 자율주행 기술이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자율주행이라는 게 가장 기본을 따지면 차가 스스로 멈추고 차가 스스로 자세를 조정하는 것에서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ZF가 1990년대에는 그런 기본기를 다졌던 회사라고 할 수 있죠. 우리는 ABS를 급제동했을 때 바퀴가 안 잠기게 하는 시스템으로만 알지만 따지고 보면 ABS는 사람이 브레이크를 밟는 양보다 이 컴퓨터의 판단을 더 우선시하는 겁니다. 내가 브레이크를 꽉 밟아도 ABS 시스템이 판단했을 때 안 돼! 지금 꽉 밟으면 차가 미끄러져! 내가 알아서 끊어서 밟을게! 라고 판단을 개입하기 시작한 거니까요. 사실상 로봇 제어의 시초라고도 할 수 있죠. ESC는 여기서 하나 더 나아간 거죠. 차의 yaw rate 센서를 달아서 차가 미끄러진 그 찰나의 순간을 감지하도록 했고요. 여기에 필요할 때 브레이크를 하나씩 잡아서 자세를 유지하도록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핸들을 왼쪽으로 꺾은 상태로 너무 가속 페달을 깊게 밟아서 차의 오른쪽 부분이 앞으로 날아가려고 한다? oversteer죠. 그러면 미끄러지려고 하는 그 찰나에 오른쪽 앞바퀴 브레이크를 잡아서 차가 강제로 다시 정자세로 돌아오도록 하는 겁니다. 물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아주 기초적인 수준이고요. 좋은 ESC는 차가 미끄러지기 살짝 전부터 개입이 시작되고 torque steer가 발생하려고 하는 때에도 개입이 됩니다. 그래서 아, 지금 ESC가 개입하고 있네 라는 느낌이 들기 전에 이미 차를 정자세로 만들어 놓는데, ESC 개발 노하우가 많은 회사들만 이런 섬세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ZF 역시 최고 수준이죠. 25년 넘는 기간 동안 ESC를 개발해왔기 때문에 업계 최고 수준의 데이터와 제어 기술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고요. 자체적으로 쿠빅스라는 이름까지 붙여놨을 정도입니다. 아무튼 ZF는 2015년에 이런 본인들의 차체 제어의 강점을 자율주행으로 한 단계 발전시키기 위해서 미국 TRW의 자동차 사업부 TRW 오토모티브를 당시 120억 달러, 13조 원을 주고 인수하게 됩니다. TRW는 워낙 대단한 회사죠. 파이어니어 1호, 10호 같은 이 우주 탐사선까지도 만드는 곳이고, 여기 직원들이 일부 나가서 지금의 스페이스X를 만들기도 했어요. 아무튼 이 TRW는 자동차 사업도 하고 있었는데 2000년대 중반부터 본격적으로 ADAS 관련 개발을 시작하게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S캠이라는 이름의 스마트 카메라였어요.
이건 뭐냐면 전방에 장착된 카메라 하나만 갖고 주변 차나 사람이나 차선을 인식하고 멈추라는 신호를 차에다가 보낼 수 있는 거였습니다. 당시 모빌아이 IQ 프로세서가 분석한 데이터를 실제 차의 조향과 제동장치가 알아들을 수 있는 신호로 변환하는 것. 이게 바로 TRW의 S캠이었습니다. 당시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나 BMW 5 시리즈 같은 차에 탑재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ZF는 요걸 눈독 들이게 되죠. 물론 이것만 탐낸 건 아니고 TRW 오토모티브가 갖고 있던 레이더 기술이나 에어백 관련 기술까지 뭐 두루두루 탐내기는 했습니다만 핵심은 S캠이었죠. 아, 요 S캠에다가 우리 ZF가 갖고 있는 차체 제어 기술을 절묘하게 합치면 우리가 미래 자율주행 하드웨어 시장을 씹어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계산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ZF는 2015년에 TRW 오토모티브를 무려 13조 원을 주고 인수해서 2017년 미국 CES에서 Pro AI라는 슈퍼컴퓨터 제품을 내놓게 됩니다. 당시 자동차 부품사 중에서는 최초로 딥러닝이 가능한 인공지능 컴퓨터를 내놓은 거였어요. S캠이랑 레이더에서 보내준 정보를 바탕으로 Pro AI가 스스로 학습하고 이해하는 슈퍼컴퓨터였습니다. 엔비디아의 드라이브 PX2 칩을 사용해서 30톱스의 성능을 내던 슈퍼컴퓨터였는데 이게 1세대 모델이었고요. 지금 최신 버전의 Pro AI 슈퍼컴퓨터는 완전히 개방형 플랫폼으로 바뀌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조립 PC처럼 바뀐 거예요. 우리가 조립 PC 만들 때 케이스랑 메인보드는 그대로 두고 CPU랑 그래픽카드만 갈아 끼워서 내가 원하는 사양을 맞추듯이 Pro AI 자율주행 슈퍼컴퓨터도 자율주행용으로는 엔비디아 오린 X 칩 끼우고 인포테인먼트 구동용으로는 퀄컴 스냅드래곤 829 끼우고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게 됐습니다. 실제로 내년에 나오는 BMW iX3에 이 Pro AI 슈퍼컴퓨터가 들어갔는데 자율주행 칩은 퀄컴 스냅드래곤 라이드라는 새로운 칩이 들어가고요. 인포테인먼트 구동용 칩은 삼성 엑시노스 오토가 들어간다고 하죠. 다른 자동차 회사들도 본인들의 소프트웨어가 요구하는 수준의 스펙대로 칩을 얹어서 쓰기만 하면 됩니다. 거기에 영하 40도부터 영상 85도까지 온도를 버티고 차에서 발생하는 진동이나 전자파 간섭 이런 것도 견디고 설계를 최적화해서 크기가 책 한 권 크기밖에 안 됩니다. 자동차에 실기에는 최고의 컴퓨터였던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나 자율주행 개발하는 회사들이 Pro AI 탑재를 하고 있었고, 이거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아, ZF는 자율주행 시대에도 미래가 밝은 기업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CSC 원래 잘 만들지, TRW 인수해서 카메라 기술, 레이더 기술 생겼지, 슈퍼컴퓨터 있지, 와, ZF는 모든 걸 다 갖췄구나, ZF가 미래구나 라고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ZF가 이 모든 것들을 갖추기 위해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썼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카메라, 레이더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서 TRW를 인수할 때 이미 13조 원을 썼죠. 여기에 2020년에는 상용차 시장도 씹어 먹겠다면서 상용차, 트럭, 브레이크 시스템의 1인자였던 와브코를 또 9조 원을 주고 인수했습니다. 합쳐서 6년 동안 22조 원을 썼습니다. 이렇게 연달아서 빅딜을 터뜨리다 보니까 ZF의 곳간이 비어가고 빚이 산더미처럼 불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ZF의 순부채가 무려 100억 유로 정도, 우리 돈으로 15조 원에 육박한다고 하죠. 여기에 최근 몇 년간 금리가 또 미친 듯이 오르면서 이자 내느라 허리가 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잘 만들어 놓은 Pro AI 자율주행 컴퓨터가 많이 팔리기라도 하면 버텨라도 볼 텐데 지금 자동차 회사들의 자율주행 전환 속도가 생각보다 더디죠. 심지어는 자율주행에 꼭 필요한 전기차 전환 속도까지 조절한다고 하는 마당입니다. 결국 ZF 경영진은 울며 겨자 먹기로 결단을 내리게 됐습니다. 이러다 다 죽어! 우리는 원래 잘하던 기계공학에 집중합시다. 섀시 만들고 변속기 만듭시다. ADAS 사업은 지금 당장 현금을 긴급 수혈해줄 수 있는 자금력 빵빵한 회사에 넘깁시다! 라고 하게 된 거죠. 이게 바로 이번 인수합병의 배경이라고 할 수 있고요. ZF 입장에서는 눈물 머금은 구조조정이고 삼성, 하만 입장에서는 남들이 다 차려놓은 밥상을 제값보다 더 싸게 맛있게 먹은 기막힌 타이밍의 승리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삼성 하만은 왜 지금 ZF의 ADAS 부문을 인수했을까요? 이걸 알기 위해서는 먼저 자동차 회사들의 아키텍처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흐름을 살펴봐야 됩니다. 지금 전 세계 자동차 회사들의 플랫폼 혹은 아키텍처는 영역 기반 아키텍처, zonal architecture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자동차는 도메인 기반 아키텍처였어요. 원래 자동차라는 건 들어가는 부품이 엔진, 변속기, 서스펜션, 핸들, 시트 이런 것밖에 없었는데 여기에 점점 에어컨, 오디오, 통풍 시트, HUD 뭐 등등 수백 가지 기능과 부품들이 추가가 되다 보니까 이걸 분야별로, 그러니까 도메인별로 묶기 시작한 겁니다. powertrain은 powertrain끼리, 인포테인먼트는 인포테인먼트끼리, ADAS는 ADAS끼리 뭐 이런 식으로 묶은 다음에 각각의 도메인을 관리하는 컨트롤러를 달아놓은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전선이 엄청나게 길어지고 많아진다는 문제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차의 후방 카메라라는 기능이 생겼다고 해보죠. 그러면 이 카메라는 ADAS 도메인 소속입니다. 그런데 ADAS 컨트롤러는 차 앞쪽 엔진룸 쪽에 위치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둘을 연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뒤쪽 트렁크에 있는 후방 카메라부터 앞쪽에 있는 ADAS 컨트롤러까지 전선을 쭉 연결해야 됩니다. 우리 차 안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전선이 수백 개가 연결돼 있어요. 차가 무거워지고 복잡해지고 있다는 것도 문제인데 무엇보다 자동차 회사가 각기 다른 업체한테 공급받은 이 수백 개의 부품들, 기능들을 일일이 업데이트 해줄 수가 없다는 게 제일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차들도 OTA 업데이트가 된다고 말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 업데이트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도메인 아키텍처의 한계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회사들은 이걸 영역 기반의 zonal architecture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차를 크게 몇 부분으로 나누는 거예요. 앞, 중간, 뒤, 천장 뭐 이런 식으로 네다섯 개로 영역을 나누고 그 영역 전체를 관리하는 컨트롤러를 하나씩 달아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 컨트롤러를 중앙에 있는 슈퍼컴퓨터에 연결하는 겁니다. 이게 끝이에요. 훨씬 가벼워지고 훨씬 단순해지고 무엇보다 이제는 중앙 슈퍼컴퓨터 소프트웨어만 업데이트하면 진짜 차의 기능을 제대로 업데이트할 수 있는 겁니다. 테슬라 FSD가 그랬던 것처럼 갑자기 FSD의 방식이 완전히 바뀐 게 업데이트되거나 성능이 더 좋아지거나 심지어는 가속감과 승차감까지 바뀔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소프트웨어 실력이 그만큼 받쳐줘야겠습니다만 이론적으로는 이제 진짜 이런 진정한 의미의 OTA 업데이트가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이미 많은 회사들이 zonal architecture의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다음으로 이걸 가장 빠르게 도입하는 회사는 역시 BMW와 메르세데스 벤츠죠. BMW 노이에 클라스에서 얘기하는 super brain, 이제는 영역을 4개로 나눠서 각각의 위치에 컨트롤러가 배치되고요. 이걸 통해서 이전 세대보다 케이블 길이를 600m 줄이고 무게는 30% 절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세대 차량은 물론 그 이후 세대의 차량까지 업데이트를 약속한다고 해요. 당장 내년에 나오는 iX3에서부터 이게 적용됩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도 마찬가지입니다. MBOS 하드웨어에서 이제는 고성능 컴퓨터 4개를 장착해서 모든 것을 컨트롤하고 업데이트할 예정이라고 해요. 벤츠 역시 당장 내년에 나오는 GLC 전기차부터 이게 적용되죠.
현대차는 어떨까? BMW 벤츠처럼 당장 내년에 양산되는 차에 적용이 되지는 않습니다만 일단 포티투닷이 zonal architecture를 적용하겠다는 계획은 밝혀놓은 상황입니다. 지난 3월에 열린 플레오스 25 현장에서 공개한 바에 따르면 이 차세대 아키텍처에 코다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해요. 제어기를 존별로 통합해서 제어기 개수를 66% 줄이고 각종 센서와 커넥터를 연결하는 wiring harness도 28% 감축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게 현대차에서 대체 언제부터 볼 수 있나? 조금 쫄리긴 하지만 그냥 말씀드리면요. 일단 내년 하반기에 SDV pace car code name XP2라는 이름을 가진 차가 70대 정도 생산돼서 도로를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이건 양산차가 아니고요. 내후년 2027년에는 code name XV1이라는 소형 전기차가 나와서 이거는 단순한 시험차가 아니라 인도 시장 같은 곳에 실제로 출시가 돼서 약간 베타 테스트처럼 해서 돌아다니게 될 거예요. 그리고 2028년에 나올 2세대 아이오닉 5가 진짜 차세대 zonal architecture가 완성돼서 탑재되는 첫 번째 차가 될 겁니다. 2027년 말까지 아트리아 AI 자율주행을 완성한다고 했던 게 다 이유가 있던 겁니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테슬라를 시작으로 내년에는 BMW, 벤츠, 2028년에는 현대차까지 이 모든 회사들이 zonal architecture를 적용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또 이 회사들이 부품사에 새로운 요구를 하게 됩니다. 기존처럼 부품 하나하나를 가져와라 라고 요구한 게 아니라 이 존에 해당하는 거를 통째로 가져와라 라고 요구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카메라는 여기서, 뭐 레이더는 저기서, 디스플레이는 어디서, HUD는 어디서, 오디오는 어디서, 이런 식으로 부품사 각각의 부품을 달라고 요구를 했었다면 앞으로는 차 앞부분에 들어갈 ADAS랑 디지털 콕핏 통째로 납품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요구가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요구를 맞추기 위해서 하만이 ZF의 ADAS 사업을 통째로 인수하게 된 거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만은 이미 디지털 콕핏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차에 들어가는 오디오 브랜드는 종류별로 거의 다 갖고 있죠. 디스플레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심지어는 AR, HUD까지도 하만이 다 만듭니다. 그러면 이미 앞부분 모듈에서 절반은 완성됐는데 남은 건 나머지 절반, ADAS 부분이었죠. 요걸 이제 ZF의 것으로 채운다는 겁니다. ADAS용 전방 카메라, ZF의 Scam 달고, 레이더 달고, ADAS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동시에 처리할 하나의 슈퍼컴퓨터 프로 AI를 달아서 통합 제어하고, 칩은 OEM님께서 원하시는 거 박아 넣으세요. 뭐 엔비디아 걸 쓰든 퀄컴 걸 쓰시든. 그리고 이 상태로 자동차 회사에 갖다 주면 그들이 원하던 zonal architecture의 앞부분을 완벽하게 만족시킬 수 있는 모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의도를 갖고 이번에 하만이 ZF의 ADAS 부문을 인수하게 된 것 같고요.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여기에 큰 그림을 하나 더 그려놨습니다. 그 큰 그림은 바로 삼성전자의 엑시노스 오토 탑재죠. 지금 당장은 자동차 회사들이 하만이 납품하는 프로 AI 슈퍼컴퓨터를 받아서 차에 넣는다고 해도 그 안에 들어가는 ADAS 칩은 엔비디아의 오린 X 칩 같은 걸 선호하고, 인포테인먼트 구동용 칩은 퀄컴의 스냅드래곤 8295 같은 칩을 선호하니까 지금은 원하시는 대로 커스텀해서 넣으세요 라고 하지만 삼성전자의 최종 목표는 이 프로 AI 컴퓨터 안에 들어가는 칩까지도 삼성 칩을 쓰게 하겠다라는 큰 그림이 있는 겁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만들고 있는 자동차용 최신 칩은 엑시노스 오토 V920입니다. 연산 성능을 보면 23.1 TOPS 정도, 사실 최신 ADAS용으로 쓰기에는 성능이 부족한데 인포테인먼트용으로는 손색 없습니다. 게임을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기능을 조작하거나 할 때 부드럽게 잘 작동된다고 해요. 이미 BMW 노이에 클라스의 차들의 탑재는 확정됐고 다음으로 제네시스 GV90에도 들어가기로 했었는데 그건 내부 사정 때문에 퀄컴 칩으로 대체된다고 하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이제 더 많은 차들에 삼성전자의 차량용 칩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또 아직 밝혀진 건 없지만 앞으로 더 좋은 성능의 칩도 나올 수 있게 되고요. 아무튼 그래서 결과적으로 프로 AI 슈퍼컴퓨터 안에 들어가는 자율주행용, 인포테인먼트용 칩까지도 모두 다 삼성전자 칩으로 해서 자동차 회사들이 납품하는 거! 이게 바로 삼성전자가 그리는 큰 그림이자 하만이 ZF의 ADAS 부문을 인수한 이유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하만의 ZF ADAS 사업 인수, 이런저런 절차를 거쳐서 내년 하반기에 최종적으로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하만은 자동차의 하나하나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였지만 이제는 미래 자율주행 시대에 컴퓨터를 통째로 팔겠다는 계획이죠. 삼성과 하만은 이걸 통해서 zonal 아키텍처 시장을 장악하고 추후에는 칩까지 삼성 것으로 채워넣고자 하는 야망을 드러낸 겁니다. 삼성의 2조 6천억 원짜리 승부수가 앞으로 자동차 시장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게 될지 개인적으로도 아주 궁금해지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차플레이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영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